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챙겨 요랭아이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해볼 테마는요, 알루미늄 관련주를 좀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사들이 떴기 때문이죠. 알루미늄 등 원자재 재고 감소, 네, 가격 상승의 대란 위기까지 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알루미늄 비축량도 2008년 이후에 최저 수준을 지금 하고 있대요. 그리고 선물 계약보다 현물 가격이 비싼 품목이 늘었다라고 하면서 원자재 부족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을 더 심하게 할 것을 전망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관련주 해가지고 이런 기사도 딱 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설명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루미늄은 가볍고 내구성이 큰 특성을 이용해서 원자재 및 재료로 많이 사용된다 하는데 어디에 쓰이냐라고 궁금하시다면 여기 알루미늄 용도에 가서 보시면 여기 써 있습니다. 네, 여기 뭐 보시면 고압 전선의 재료로 쓰이고요. 요것뿐만 아니고 또 이 가볍고 강도가 약한 알루미늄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강도를 강화시킨 합금을 만들어서 또 사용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단점을 보완해가지고 항공기, 선박, 차량 요런 데도 주요 재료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 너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창틀의 재료와 같은 요런 것들도 쓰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금 알아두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고요. 간단하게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종목은 많지가 않고요. 일단 피제이 메탈부터 볼게요. 요거는 이전에 아예 박스권 자체를 돌파를 했었죠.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박스권도 돌파했었고 그 이후에 여기 꼬리까지 있는 박스권까지 돌파를 했었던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증시가 빠지면서 어느 순간 같이 빠졌네요. 그래서 얘가 지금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형태였는데 여기 448일선까지는 못 갔지만 어쨌든 저점을 낮췄다가 다시 V자 반등을 하신 걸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요 추세를 타고 어쨌든 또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지시죠? 네, 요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피제이오 메탈은요, 일단 앞에 매물대가 많다는 단점은 있어요. 네, 확실히 이렇게 시세가 났던 종목, 역사 신고가를 찍었던 종목들은 이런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꼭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장대 양봉보다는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언제든지 이렇게 쭉 지금 장기 이평과 단기 이평이 이렇게 좀 거리가 멀어진 상황이라고 보면 좀 조심하셔야 되긴 합니다. 네, 증시도 조금 안 좋고 하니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추세를 타고 이런 식으로 눌림이 왔다고 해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요 앞에 요 앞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엔 이 최고점 7,910원을 넘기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본인의 매매 포지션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진입을 하실 때 증시에 따라서 꼭 손절가를 꼭 정하셔야 돼요. 오늘 거래량 터질 양봉의 시가 절대 깨면 안 되고 여기 깨면 무조건 칼 손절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증시가 안 좋으면 단기 이슈로 해가지고 그냥 다 밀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그 다음 삼아알미늄, 얘도 엄청나게 시세가 많이 났어요. 네, 여기서 신고가 찍고 지금 주가 빠지고 있는 모습이 있었는데 최근에 보아하니 이런 모양이 좀 있었네요. 요런 식의 삼각수렴의 형태가 조금 보여졌고요. 보이시죠? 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조금 그리고 있었는데 오늘 이걸 살짝 뚫었네요. 네, 하락하는 추세를 살짝 뚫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 박스권을, 이 하락하는 삼각수렴을 위로 살짝 뚫은 흐름이 조금 나왔으니까 내일은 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조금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상태라고 하면 네, 일단 이 전날에 여기 60일선 요 27,000원 라인은 절대 깨면 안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여기 꼬리 중심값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꼬리, 그 다음에 이 양봉의 중심가 정도 28,000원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조금 흐름이 나와준다고 하면 타점을 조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이런 추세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체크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일 알루미늄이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얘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네, 보이시죠? 이게 지금 여기 박스권을 아예 뚫어 올린 모습이 있었고요. 여기서 신고가 찍고 주가 그 이후에 쭉 빠진 모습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약간의 이 고점에서 어쨌든 거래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요거는 세력들이 조금 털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추세를 그어봤을 때 일단 원래는 이렇게 하락한 추세가 있었는데 이거를 갑자기 뚫어 올렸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이 갭자리를 한번 메꿔주고 다시 주가가 빠졌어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바닥을 조금 들어 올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에 다 못 털어서 한 번 더 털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슈로 그냥 조금 테마로 엮여서 급하게 들었다 급하게 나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요런 추세를 타고 올라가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앞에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게 다 매물대가 돼버리잖아요. 요런 식의 이런 게 다 매물대가 돼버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물대 맞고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되고요. 현재로서는 이렇게 단기 이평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조금만 올라가주면 네, 그러니까 골드 크로스가 되는 거죠. 네, 이평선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지금은 조금 어쨌든 뭐 우크라이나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원자재 관련주로 해서 다들 네, 오르고 있는데 비철금속이 막 다 오르고 있는데 언제든지 네, 기사 하나 뜨면 내팽겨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몰빵 이런 거라기보단요. 그냥 일단 뭐 들어가실 수 있으면 들어가셨다가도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네, 잘 손절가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같은 지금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한 추세가 있는데 조금 더 하락이 가팔라졌네요. 그러다가 보니까 일단은 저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는 형태가 있었는데 이 저점을 살짝 들어 올렸어요. 근데 오늘 봉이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그냥 아래 윗꼬리 좀 달긴 했으나 여기서 뭐 파이팅 있게 엮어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쌍바닥 찍으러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알루코예요. 알루코 같은 경우는 요건 조금 애매하긴 하죠. 일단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엄청난 시세가 난 이후로 그 다음에 주가가 쭉 빠졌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가 솟구쳤다가 다시 주가가 최근에 조금 빠졌던 모습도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단기로 본다고 하면요. 일단 요 앞에는 매물대가 참 많구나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이시죠? 매물대. 매물대는 많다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하시고, 근데 요게 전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시가 갭을 띄우고 위로 한번 확 올렸다가 쫙 뺐단 말이에요. 요런 거 자체는 저는 조금 누군가가 급하게 매집한 건가? 라는 생각이 솔직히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살짝 매집을 하고 뺀 건가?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고요. 이 상태라고 하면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여기 조금 뺀다고 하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도 여기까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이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잠깐 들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어찌됐든 이렇게 급하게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올라갔다가 쫙 밀렸기 때문에 앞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확실하게 매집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항상 손절가 이런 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잘 생각하셔가지고 나의 손절가는 어디인가, 여기 이탈하면 무조건 잘라야 된다, 이런 각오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대호에이엘이요. 네, 이것도 보시면 얘도 지금 요때 2018년도에 엄청 시세가 났었고 그 이후에 조금 뭐 거래 정지가 있었나 봐요. 그러다가 주가가 올라갔다가 쫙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코로나 때 좀 빠졌다가 그 이후에 어쨌든 전체적으로 우상향한 추세를 조금 그리고 있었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우상향한 추세를 조금 그렸다가 시세가 조금 났었던 흐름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빠졌던 모습이 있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주가가 빠졌었는데, 그죠? 여기서 엊그저께인가요? 어젠가? 여기 요때 한번 윗꼬리 확 길게 달면서 살짝 거래량 나오는 거 보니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아래 윗꼬리 단 거 보니까 누군가 급하게 조금 들어온 흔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런 캔들이나 요런 캔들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매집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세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있으니까 요 추세를 깨지 않으면 뭐 요 정도까지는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뭐 3,800원 라인이나 혹은 여기를 잘 넘긴다고 하면 이 음봉의 한 중심값이나 아니면 여기 종가, 시가나 이런 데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거는 어찌됐든 가정일 뿐이고요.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절대 추천주 아니고요. 항상 본인만의 매매 포지션 너무 중요하고요. 지금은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수가 넘어질 때 이제 원자재 관련주도 그냥 다 내팽겨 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절대적인 건 없더라고요. 예, 주식에 이건 절대 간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예, 너무너무 어려운 자 고생하셨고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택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